안녕하세요. 최근 SK텔레콤 이용자들에게 주의가 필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19일 SK텔레콤이 외부 해커들의 공격을 받아 유심 관련 정보가 일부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직 정확한 유출 범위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금융당국은 유심 복제를 통한 본인 인증 우회와 부정금융거래 시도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이나 보험 등에서는 문자 메시지만으로 인증이 완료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번호가 복제될 경우 해커가 내 돈을 빼갈 위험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감독원은 금융회사들에게 문자 인증 외에 추가 인증 수단을 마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또 모바일 금융앱에서는 기기 정보가 바뀌는 고객에 대해 추가 인증이나 보안 모니터링을 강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후 KB라이프와 NH농협생명 등 일부 보험사들은 선제적으로 SK텔레콤 인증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다른 금융사들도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추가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휴대폰이 갑자기 꺼지거나 통화나 문자가 안 되는 이상 현상이 생기면 즉시 통신사나 금융회사에 연락하세요. 둘째, 금융앱이나 중요한 서비스에는 이중 인증을 설정해두세요. 한 번 더 확인하는 절차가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SK텔레콤은 4월 28일부터 무료 유심 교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불안하다면 미리 교체 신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늘 깨어있는 습관으로 내 소중한 정보는 내가 지킨다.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